오늘은 좋은 습관이 인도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은 새벽 기도의 습관을 가지고 있으셨고, 이 새벽 기도 습관은 모든 유혹을 물리치게 해 주었으며 자신의 뜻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었다고 오늘 예수님 스스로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습관은 그냥 일상적으로 거의 무의식적인 사소한 습관도 있고, 마음을 굳게 하고 계획적으로 하는 특별한 습관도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사소한 습관이나 특별한 습관이나 모두 다 우리의 성장과 복을 이루어 가는데 절대적으로 영향이 온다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팔 절에 육체의 연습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아멘. 첫 번째로 좋은 습관이 인도하는 삶은 그대로 심는 것을 거두게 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흔히 뿌린 대로 거둔다는 말을 듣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심는 작은 씨앗 하나하나가 훗날 풍성한 열매가 되거나 혹은 아무것도 거두지 못하는 황무지가 될 수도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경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 삶에 깊이 새겨야 할 진리입니다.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작은 행동들이 바로 우리가 심는 씨앗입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드리는 짧은 기도, 꾸준히 펴는 성경 말씀, 주일 예배에 빠지지 않고 참여하는 습관, 그리고 일상에서 만나는 이웃에게 친절을 베푸는 작은 행동들, 이러한 좋은 습관들은 마치 비옥한 땅에 심겨진 좋은 씨앗과 같습니다. 당장은 눈에 띄는 변화가 없을지 모르지만 시간이 흐르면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 씨앗에 생명을 불어 넣으셔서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그리고 육체적으로 건강하고 풍성한 삶이라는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게으름이나 미루는 습관이나 불평하는 습관이나 남을 험담하는 습관 등 나쁜 습관들은 황무지에 심겨진 잡초와 같습니다. 이러한 습관들은 우리의 삶을 갉아먹고 영혼을 병들게 하며 결국은 후회와 좌절만 남게 될 것입니다.
워렌 버핏이 늘 하는 말과 행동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오를 수 있었던 비결을 묻는다면 저는 주저없이 매일의 작은 습관들이라고 답할 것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독서와 투자 공부를 삶의 중요한 부분으로 여겼습니다. 사람들은 제가 엄청난 분석이나 특별한 정보로 성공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아닙니다. 저는 매일 수백 페이지의 보고서와 책을 읽는 습관을 결코, 결코 놓지 않았습니다. 수십 년간 꾸준히 지식을 쌓고 시장의 흐름을 분석하는 이 습관이 오늘날 저를 만들었습니다. 저는 당신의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것을 만드는 것이다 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 미래는 바로 당신이 매일 심는 작은 씨앗, 즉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라고 그는 말합니다. 두 번째로 좋은 습관이 인도하는 삶은 꾸준함이 빚어내는 능력이 됩니다. 잠언 이십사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눕자, 누워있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습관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꾸준함이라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잠언 이십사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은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눕자 하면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리라고 우리에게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게으름과 나태함이 우리 삶을 어떻게 파괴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성경은 곳곳에서 꾸준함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다윗은 매일 양을 치는 꾸준한 생활 속에서 목동으로서 기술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길렀고 결국 골리앗을 물리치는 용사가 되어서 우리가 아는 다윗의 결정적인 그 점프를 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끊임없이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는 꾸준한 사역을 통해서 기독교 역사에 큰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이 모든 것은 그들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거룩한 습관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습관은 우리가 영적인 근육을 키우는 것과 같습니다. 매일 꾸준히 운동해야 근육이 붙고 건강해지듯이 영적인 좋은 습관도 매일의 꾸준한 실천을 통해서 성장합니다.
새벽 미병을 깨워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새벽 기도의 습관, 매일 정해진 시간에 성경 말씀을 묵상하는 경건의 시간, 그리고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는 작은 봉사에 꾸준한 우리의 영적으로 더욱 강건해지도록 돕습니다. 우리가 꾸준히 씨앗을 심고 물을 줄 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 안에 생명력을 부어 넣으시고 성장시키는 것입니다. 작은 기도, 작은 짧은 말씀의 묵상, 작은 선행이라 할지라도 꾸준히 해갈 때 놀라운 영적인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지그 지글러의 간증을 소개하려 합니다. 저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성공에 대해서 이야기해 왔습니다. 그러던 저에게 가장 큰 성공을 가져다 준 것은 거창한 계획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긍정적인 글귀를 읽고 감사 일기를 쓰는 작은 습관이었습니다. 처음엔 이게 무슨 소용이 있을까 하는 의구심도 들었죠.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고 매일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 마음가짐이 긍정적으로 변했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힘이 생겼습니다. 이 작은 습관들이 쌓여서 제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영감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저의 노력뿐 아니라 제 삶 속에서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꾸준함이 빚어내는 힘은 정말 놀랍습니다. 라고 그는 말합니다. 세 번째로 좋은 습관이 인도하는 삶은 변화시키는 습관의 힘으로 인도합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힘을 가질 수 있게 만든다는 것이죠. 빌립보 사 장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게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습관은 단순히 우리를 편하게 만들거나 효율적으로 만드는 것을 넘어 우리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힘을 우리에게 주고 힘을 줄 수 있는 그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 사 장 십삼 절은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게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 주시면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이 없음을 아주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좋은 습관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일 감사하는 습관을 가진 사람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의 이유를 찾게 되고 이는 곧 긍정적인 마음과 행복한 삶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용서하는 습관을 가진 사람은 미움과 분노에 갇히지 않고 진실로 자유로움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찬양의 고백을 멈추지 않는 습관, 이 공동체의 모임에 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습관, 정직과 성실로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습관 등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변화시키고 궁극적으로는 우리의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인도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우리의 의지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습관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임할 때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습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오프라 윈프리의 간증을 소개하는데 그의 경험이 모든 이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어린 시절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겪었습니다. 가난, 차별, 그리고 개인적인 상처들이 저를 짓눌렸죠. 하지만 저는 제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 작은 습관들을 하나씩 만들어 나갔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일어나 감사한 일을 떠올리고 기록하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그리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했으며 저의 지식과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것을 기쁨으로 여겼습니다. 사람들은 저의 성공을 행운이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저는 제가 의식적인 믿음으로 만들어낸 좋은 습관들이 저의 삶을 변화시켰다고 믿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저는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꼈습니다. 그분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셨고 저의 작은 습관들을 통해서 그 계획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습관을 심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어, 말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습관은 곧 삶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가슴에 새겨야 합니다. 또 거룩한 습관은 곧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다. 그리고 이 습관이 반복되어 내 안에 진정한 습관이 될 때 그 습관은 내 능력이 된다 라는 것을 우리가 꼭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습관으로 하나님은 그 삶에 역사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습관들의 총합입니다. 좋은 습관은 우리를 성공과 행복으로 이끌고 나쁜 습관은 우리를 좌절과 불평으로 몰아넣습니다.
우리는 오늘부터서라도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우리에게 유익한 좋은 습관들을 심고 가꾸어 나가야 합니다. 물론 좋은 습관은 만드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넘어지고 포기하고 싶은 유혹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살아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도움을 구하고 매일의 말씀 읽기, 꾸준한 기도 생활, 꾸준한 예배 자리를 지키기, 그리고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작은 실천들을 꾸준히 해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풍성하고 아름답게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어떤 좋은 습관의 씨앗을 심고 계십니까? 어떤 좋은 습관을 기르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좋은 습관의 선택이 여러분의 미래를 결정할 것입니다. 좋은 습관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께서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위대한 일을 행하시도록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습관이 인도하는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